안녕하세요. 마석중학교 3학년 여러분, 국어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와 그리고 미리 준비해 놓은 학습지 혹은 학습지가 없다면 노트 함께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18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단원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단원 1, 문학과 3이라는 대단원을 배우고 있고요. 그 안에서 소단원 1이죠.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첫 번째 작품으로 까마귀 눈비 맞아라는 조선시대 계유정난을 바탕으로 한 시조를 배웠었고요. 이제 오늘은 들판이 적막하다라는 정현종 시인의 시를 배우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본격적으로 오늘 들판이 적막하다라는 작품을 배우기 전에 학습 목표를 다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단원의 학습 목표는요. 작품이 창작된 사회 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하여 시를 이해할 수 있다 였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이육사의 청포도 우리가 1학기 때 배웠던 작품 예시로 들어드렸었고요. 그리고 까마귀 눈비 맞아라는 고시조도 조선시대의 계유정난을 배경으로 한 작품으로 이해를 하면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수업을 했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학습 목표는요. 과거의 삶이 반영된 시를 오늘날의 삶에 비추어 감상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문학작품에 들어가 있는 과거의 삶이 우리랑 비슷할 수도 있고 혹은 완전히 다를 수도 있다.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가치관을 되돌아보고 성찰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교과서 18페이지에 정현종 시인의 들판이 적막하다라는 시입니다. 여러분, 일단 정현종 시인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유명한 시인이죠. 선생님은 여담이지만 정현종 시인의 시 중에 방문객이라는 시를 굉장히 좋아해요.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라는 구절로 시작하는 시인데요. 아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굉장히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생님 2월 달에 친구가 결혼식을 했었는데 그때 축시로 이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을 읽었었거든요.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정현종 시인의 작품을 배우게 된다라는 거죠. 자, 교과서 보세요. 우리가 작품 전체적인 틀을 보기 전에 선생님이 한번 시를 쭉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판이 적막하다. 정현종. 가을 햇볕에 공기에 익는 벼에 눈부신 것 천지인데 그런데 아, 들판이 적막하다. 메뚜기가 없다.
오, 이 불길한 고요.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졌느니. 자, 어떠세요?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될 작품입니다. 일단 시 전체만 두고 딱 처음 보면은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죠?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품 개관부터 함께 채워볼게요. 자, 갈래 보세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까마귀 눈비 맞아 라는 작품은 조선시대에 지어진 고시조였죠. 자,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될 이 들판이 적막하다 라는 작품은 현대에 지어진 현대시입니다. 자, 그리고 제재 한번 볼까요? 제재가 두 개예요, 여러분. 일단 제목에 나와 있는 들판이고요. 그리고 1년에 육행에 들어가 있는 메뚜기가 이제 주요 제재입니다. 여러분, 들판 같은 경우에는 제목에 있으니까 아, 중심 소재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이해가 되시죠? 근데 뜬금없이 웬 메뚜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함께 살펴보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주제 보세요. 적막한 들판에서 깨달은 뭘까요? 이것도 좀 뜬금없어요. 생태계의 위기입니다. 들판이 적막한데 왜 화자는 거기서 생태계의 위기를 느꼈을까? 한번 추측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특징 보세요. 첫 번째, 가을 들판에 풍요로움과 적막함을 대비하여 주제를 강조했다라고 하네요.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까마귀 눈비 맞아도 대비해서 주제를 강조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오늘 우리가 배우는 작품에서도 대비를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특징 두 번째 보세요. 여러분, 이 시에는요, 문장부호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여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쉼표가 쓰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줄표가 쓰이고 있고요. 자, 세 번째로 느낌표가 쓰이고 있고, 마지막으로 말줄임표가 쓰이고 있습니다. 아주 다양한 문장부호 등을 사용하면서 화자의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시가 도대체 왜 메뚜기가 중심 소재인지, 그리고 화자는 왜 적막한 들판에서 생태계의 위기를 느꼈는지 우리가 작품을 자세하게 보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1년부터 한번 차례대로 보도록 할게요. 가을 햇볕에 공기에 익는 벼에 눈부신 것 천지인데. 자, 여러분, 지금 이 시의 화자는요, 가을 들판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맑은 날 가을 들판 앞에 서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늘은 매우 높고 청명하고 내 앞에는 잘 익어가는 황금빛 이제 벼들이 쭉 있습니다. 교과서 18페이지와 19페이지를 보면 그 가을 들판이 아주 잘 그려져 있죠. 거기에 공기도 좋고 햇볕도 좋고 아주 좋은 날씨인 거죠. 여러분, 화자는 지금 그거를 느끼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 1년에 1행부터 3행까지는요. 가을 들판의 풍요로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천지인대 하면서 작가가 쉼표를 썼습니다. 자, 그 다음 행 보세요. 그런데 라고 또 쉼표를 썼죠. 근데 여러분, 그런데 라는 거는요, 앞에서 이야기를 했던 거와 전혀 반대되는 이야기를 했을 때 쓰는 접속사죠. 그쵸? 자, 그 전까지는 여러분, 가을 들판의 풍요로움, 눈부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데 라고 하면서 그 다음 행을 보세요. 아, 들판이 적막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적막하다라는 건 단순히 조용하다와는 의미가 조금 미세하게 다르죠. 적막하다라는 건 좀 쓸쓸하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 거니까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즉 여기서의 그런데는 시의 분위기를 긍정에서 부정으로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메뚜기가 없다 라고 느낌표를 썼습니다. 자, 여러분, 들판이 적막하다라고 줄표를 쓰고 메뚜기가 없다라고 느낌표를 썼네요. 여러분, 화자는요, 아주 풍요롭고 눈부신 가을 들판 앞에서 문득 적막함을 느꼈습니다. 근데 그 적막함을 느낀 이유가 메뚜기가 없어서 예요. 자, 이 부분에서는 가을 들판의 적막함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1년을 정리하면 들판의 눈부심과 그 다음에 적막함 이죠. 자, 그 다음 2연을 보세요. 오, 이 불길한 고요 라고 또 줄표를 썼네요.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졌느니. 자, 여러분, 생명의 황금고리가 여기서 뜻하는 거는요, 쉽게 말해서 먹이 사슬을 의미하는 거고요. 생명체들 사이의 유기적인 연결 혹은 생태계의 조화를 뜻합니다. 자, 그래서 2연을 정리하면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진 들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화자의 인식을 중심으로 해서 시의 흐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처음에 화자는요, 풍요로운 가을 들판에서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햇볕도 보고 익는 벼도 보고 그러면서 아름다움을 느꼈죠. 그런데 그 뒤에 들판에서 적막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이유는요, 메뚜기가 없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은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메뚜기가 없는 게 왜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진 걸까? 라고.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조상들이 농사를 굉장히 많이 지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시가 1992년에 지어진 시거든요. 근데 이 당시에도 이제 농사를 굉장히 많이 짓고 있었고, 그런 농사를 많이 짓던 우리나라에서 가장 친숙한 곤충이 메뚜기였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익는 벼 위에 뛰어다니는 메뚜기를 벼 메뚜기라고 했대요. 그런데 이제 점점 점점 발전을 해 나가면서 논이 줄어들죠. 논이 줄어드니까 사람들은 이 정해진 논 안에서 수확량을 늘리려고 농약을 많이 사용한 거예요. 농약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에게 친숙했던 메뚜기들이 전부 다 죽어서 사라지게 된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생태계는요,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중간에 무언가가 하나가 없어지면 그 생명체를 먹이로 했던, 혹은 그 생명체가 먹이로 했던 그런 또 생명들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즉, 농약 때문에 메뚜기가 죽었어요. 그러면 메뚜기를 먹이로 했던, 혹은 메뚜기가 먹이로 했던 그런 생명체들에게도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고 또 그 다음에 연결이 되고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생태계가 파괴될 수 있다. 즉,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졌다라고 이제 화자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이 생태계 파괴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평소에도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연결이 될 수 있다 라는 걸 이제 화자는 얘기해주고 싶었던 건데요. 그거와 관련된 유튜브 영상이 하나 있더라고요. 짧은데 굉장히 임팩트가 있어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틀어드릴게요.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마음이 약한 친구들은 좀 놀랄 만한 장면이 많았죠. 즉, 여러분 마지막에는 사람도 없어지잖아요. 우리가 생태계를 이렇게 아끼지 않으면 결국에는 사람에게도 영향이 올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담은 그런 이제 영상이었습니다. 즉, 여러분 이 시에서도 마찬가지죠. 메뚜기가 없다라는 건 결국 그 메뚜기가 없어짐으로써 다른 연결고리, 다른 생명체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게 생태계의 부조화를 불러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여러분. 이 시에 쓰인 문장부호의 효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까 작품 개관에서 두 번째 특징에서 봤었죠. 이 시에서는요, 다양한 문장부호를 사용함으로써 화자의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했었는데, 자, 이 문장부호들이 각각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쉼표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보시면 눈부신 것, 펜 좀 바꿔볼게요. 자, 눈부신 것 천지인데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쉼표를 사용하죠. 즉, 풍요로운 가을 들판에서 문득 느껴지는 것이 있음을 드러내며 독자들에게 긴장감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보세요. 줄표래요, 줄표. 여러분, 줄표는요. 아, 들판이 적막하다. 오, 이 불길한 고요. 이 부분에서 쓰였죠. 이 줄표는요. 들판의 적막함과 고요함이 주는 당혹스러움을 강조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 느낌표입니다. 느낌표는 메뚜기가 없다 에서 쓰이고 있죠. 즉, 메뚜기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화자의 충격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줄임표인데요. 마지막 행이죠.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졌느니 라고 이제 여운을 남기고 있는 거죠. 즉, 생태계의 조화가 무너졌다는 위기감과 동시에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문장부호들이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시의 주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메뚜기가 사라지면서 생명체들 사이의 유기적인 연결, 생태계의 조화가 파괴되고 있다 라고 하죠. 자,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즉 여러분, 인간들이 수확량을 늘리려고 농약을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메뚜기가 없어진 거죠. 파괴된 생태계를 우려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의 화자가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은 이 시의 주제는요. 적막한 들판에서 깨달은 생태계의 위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역시나 우리가 사회 문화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시를 이해를 한 거죠. 92년도 당시에 이제 생태계 위협을 느꼈던 그 이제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정현종 작가가 쓴 시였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저번 시간부터 두 작품을 함께 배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까마귀 눈비 맞아라는 조선시대의 계유정난을 배경으로 한 고시조 배웠었고요. 자, 오늘은 정현종 시인의 들판이 적막하다라는 시를 통해서 이제 생태계의 파괴, 생태계의 위기를 드러낸 작품을 배웠습니다. 자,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영상을 다시 돌려보시거나 질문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 교과서 20페이지부터 함께 학습활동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